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그림은 화성을 탐사하고 있는 큐리오시티 탐사선입니다. 학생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같이 만든 아두이노를 이용한 탐사선을 오늘 움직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함께 만든 탐사선이죠. 블루투스 모듈이 이쪽 부분에 있고요. 5번 핀, 6번 핀은 왼쪽 바퀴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9번, 10번 핀에 오른쪽 바퀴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탐사선이 완성이 되면 지금 보고 있는 미로를 여러분들이 탐사하게 될 것입니다. 탐사하는 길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금 빨랐죠? 첫 번째에서 우회전을 하고 이렇게 와서 유턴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앱이 여러분들이 탐사선을 조정하게 될 조종기입니다. Go 버튼을 누르면 전진을 하게 되고, 백 버튼을 누르면 후진을 하게 되고, 2번 버튼을 누르면 좌회전을 하게 됩니다. 3번 버튼을 누르면 우회전을 하게 됩니다. 2번 버튼을 눌렀을 경우 왼쪽 바퀴는 역방향, 오른쪽 바퀴는 정방향으로 움직여야지 탐사선이 왼쪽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겠죠. 우회전은 이 반대의 경우가 됩니다. 오늘 탐사선을 움직일 핵심 알고리즘을 설명하겠습니다. 탐사선이 움직이는 여러가지 경우가 있겠죠. 첫 번째 1번일 경우에는 전진, 2번일 경우에는 좌회전, 3번일 경우에는 우회전, 4번일 경우에는 후진, 5번일 경우에는 정지를 하게 되는 그런 알고리즘이 됩니다. 이와 같이 여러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때는 수식을 판단을 해서 그 경우의 수를 각각 실행하는 알고리즘이 좋겠죠. 그에 가장 알맞는 알고리즘이 스위치 케이스문이 되겠습니다. 들어온 수식의 값을 판단을 해서 값에 따라서 명령문을 실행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스위치 케이스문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명령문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반드시 브레이크문을 써준다는 것 잊지 말아야 되겠죠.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함께 만든 아두이노 탐사선의 가장 큰 특징은 블루투스 모듈을 이용한 무선 조종이 되겠죠. 블루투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아두이노에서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serial이라는 라이브러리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아두이노에 연결된 블루투스 모듈의 2번과 3번 핀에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btserial이라는 함수를 새로 하나 설정을 했고요. btserial에서, 즉 블루투스에서 보내오는 신호를 읽어서 그 값을 pData라는 곳에 저장을 하고 이 값에 따라서 전진을 하게 될지 후진을 하게 될지 좌회전을 하게 될지가 결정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switch case문에 들어갈 개별 알고리즘을 보겠습니다. 왼쪽 바퀴는 5번과 6번 핀에 연결되어 있다고 이야기했었죠. 오른쪽 바퀴는 9번과 10번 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5번 핀에 전압을 주고 6번 핀에는 전압을 주지 않고 9번 핀에 전압을 주고 10번 핀에 전압을 주지 않으면 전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좌회전의 경우에는 왼쪽 바퀴가 역방향으로 구르고 오른쪽 바퀴가 정방향으로 굴러야 되겠죠. 그래서 5번 핀에 전압을 주지 않고 6번 핀에 전압을 주면 역방향으로 바퀴가 움직입니다. 9번 핀에 전압을 주고 10번 핀에 전압을 주지 않으면 바퀴가 정방향으로 움직여서 결국은 자동차는 제자리에서 좌회전을 하게 되겠죠. 우회전의 경우에는 반대입니다. 마찬가지로 후진의 경우에도 전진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주면 되겠죠. 전체적인 switch case문의 형태를 보겠습니다. Switch case문은 pData, 블루투스에서 보내온 pData를 읽어서 1인 경우에는 전진, 4인 경우에는 후진을 하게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전진일 경우에는 5번 핀에 전압을 주고 6번 핀에 전압을 주지 않습니다. 9번 핀에 전압을 주고 10번 핀에 전압을 주지 않으면 전진을 하게 되는데 마지막에 브레이크문 잊으면 안 되겠죠. Analog write를 쓰면 뒤에 있는 이 숫자를 0부터 256까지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숫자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동차의 속도는 빨라지게 됩니다. 좌회전과 우회전인 경우에 각각 케이스 2와 3을 적었습니다. 블루투스에서 보낸 신호가 좌회전인 경우에는 2, 우회전인 경우에는 3이기 때문에 케이스 2와 3을 적었습니다. 본원과 같이 analog write일 때는 5번과 6번 핀은 역방향, 9번과 10번 핀은 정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우회전인 경우에는 왼쪽 방향은 정방향, 오른쪽 방향은 역방향 움직이면 탐사선은 제자리에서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되겠죠. 탐사선의 기본 동작을 완성한 조는 부가적으로 헤드라이트를 켜고 끄는 동작을 해보도록 합니다. 조종기에서 헤드라이트 ON을 누르면 숫자 6을 보내고 헤드라이트 off를 누르면 숫자 7을 보냅니다. 그래서 숫자 6을 받았을 때 헤드라이트를 켤 때는 우리가 LED를 13번에 연결하면 되겠죠. 13번에 연결해서 int LED는 13이라는 것을 선언을 해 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digital write 명령을 써서 high라는 명령을 주면 불이 켜지게 됩니다. 반대로 digital write 명령을 이용해서 low라는 명령을 주면 불이 꺼지게 되겠죠. 마지막에 브레이크문 잊으면 안됩니다. 헤드라이트 켜고 끄는 동작까지 완성한 조는 finish line 전에 아우토반에서 터보 모드를 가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터보 모드는 속도가 빨라야 되겠죠. 좀 전에 선생님이 analog write를 이용을 해서 0부터 256까지 숫자를 쓸 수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 뒤에 숫자가 크면 클수록 더 높은 전압이 들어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탐사선이 더 빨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5번 핀과 6번 핀의 상태는 이렇게, 9번 핀과 10번 핀의 상태는 이렇게 하면 속도가 2배가 더 빨라지게 되겠죠. 터보 모드일 경우에 블루투스 보내는 신호가 8입니다. 그래서 케이스 8, 터보 off 할 때는 케이스 9번이 전송이 되니까 케이스 9번을 누르고 원래의 속도 64, 64로 바꿔주면 속도가 정상적으로 돌아오겠죠.